네, 이번 시간 육 단원 산화 환원 반응 첫 번째 시간이고요. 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A 산화 환원 반응이라고 나와 있죠. 이제 본격적인 개념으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될 텐데, 우선은 이 산화와 환원에 대해서 각각의 정의부터 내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 자, 우선 산화 그리고 환원 그리고 산화 환원 이렇게 나오는데 각자 타이틀이 있죠. 우선은 산소가 이동하는 거랑 그 다음에 전자가 이동하는 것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는 것이고, 우선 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 물질이 산소를 얻는 반응을 우리가 산화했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산소를 잃는 반응을 산소를 주었다라고 해가지고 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산화와 환원의 각각의 정의를 일단 아셔야 되는 거고, 그에 대한 예로 산소와 탄소가 만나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예시를 들 수 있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C와 오투가 만나서 씨오투라고 하는 물질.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산화구리라고 하는 물질인데, 이 산화구리는 이제 쪼개면은 두 개의 구리 분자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건 마찬가지로 산소를 잃는 반응이라고 해서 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예시를 보면은 산화구리와 탄소가 화학 결합을 해서 두 개의 구리 분자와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보았을 때 이제 보도록 할 거야. <clears throat> 여기 지금 보면은 산소가 두 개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지? 있지. 그리고 여기는 지금 탄소가 현재 한 개라는 걸 볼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질량 비는 보존을 한다는 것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탄소에는 산소가 지금 현재 존재하지가 않지. 탄소 혼자 분자로서 기능을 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 지금 이산화탄소를 보시면은 지금 산소가 두 개가 생겼죠. 산소가 없었는데 산소가 생겼다고요. 이 과정을 우리가 그래서 산화 과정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자, 반면에 여기 지금 산화구리에서 구리로서의 형태 이동을 보도록 하자고. 산화구리에서 산소는 두 개 있었던 건데 구리로 가면서 구리 분자로서 독립적으로 존재를 하는 거죠. 산소를 잃는 반응, 환원 반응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칠게요. 그래서 이 산화와 환원 반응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자의 이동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전자를 잃는 반응을 산화 반응이라고 하고요. 전자를 얻는 반응을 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헷갈리지 않게 정리를 조금 해 주셔야 되겠는데, 정리를 할게요. 산화 반응과 환원 반응 두 개가 있어.
자, 우선 산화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 산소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산소를 얻는 반응을 산화 반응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전자의 이동 측면으로 보았을 때는 전자를 잃는 반응이 산화 반응이 되겠어요. 그래서 산소를 받는 대신 전자를 주는 그런 give and take 방식을 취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환원은 그 반대죠. 산소를 잃고요. 그리고 반면에 전자를 얻는 반, 전자를 얻는 반응을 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정리를 해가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시켜드리자면 산화는 산소를 얻고 전자를 잃고, 환원 반응은 산소를 잃고 전자를 얻는 반응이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전자의 이동에서의 방식을 보자면은 지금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그네슘 원자로 있었는데 이제 이온이 되면서 없던 산소가 추가가 되게 되죠. 네, 전자가 이 플러스가 됐다는 건 두 개를 잃었다는 거잖아. 두 개를 주었다는 뜻이거든요. 음이온 상태로 존재한다는 것이므로 이 반응이 산화 반응이 되겠죠. 자, 반면에 구리 이온 같은 거 보도록 합시다. 구리 이온 같은 경우에는 엄연히 이 플러스로 전자 두 개가 없었어. 근데 내가 구리 분자로 되면서 전자 두 개를 주었단 말이야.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구리 입장에서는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이때의 반응을 환원 반응이다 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음전자를 뜻하며 이의 마이너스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요거도 전자를 나타내는 개념이다 라고 하는 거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산화환원 반응의 정리, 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화환원 반응을 전자의 이동으로 정의한다면 산소가 관여하지 않는 여러 가지 반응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 따라서 산소의 이동에 의한 산화 반응 반응의 정의보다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 반응의 정의가 더 넓은 개념의 정의이므로 여러분들 전자의 이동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산소를 얻는 반응을 산화, 전자를 잃는 반응을 산화, 산소를 잃는 반응을 환원, 전자를 얻는 반응을 환원이라고 한다. 그래서 산, 언, 전, 일, 산, 산, 일, 전엇, 환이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별 부록 나오죠. 질산은 수용액과 구리의 반응이 이렇게 되어 있지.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주를 넣게 된다면 구리는 전자를 잃고 구리 이온으로 산화하고, 은이온은 전자를 얻기 때문에 환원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구리는 구리 분자로 돼 있었는데 이 플러스로 되면서 전자를 잃었다고. 전자를 잃었기 때문에 산화 반응. 은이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전자 두 개가 없었는데 전자 두 개를 얻었다고 환원 반응. 됐어? 됐어.
반응이 진행될수록 구리가 구리 이온이 되면서 용액에 녹아 들어가므로 용액이 푸른색으로 변하고, 구리 이온 같은 경우에는 푸른색이거든요. 그래서 용액이 푸른색으로 변하고, 은이온은 구리질 표면의 은으로 석출된다라고 하는데, 이 석출된다는 건 흔히 말해서 그냥 환원됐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환원 반응의 용어예요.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묽은 염산과 아연의 반응 보도록 할게요. 묽은 염산에 아연판을 넣으면 아연의 전자를 잃기 때문에 아연 이온으로 산화되고 전자를 얻기 때문에 수소로 환원된다. 그림 볼게요. 제트엔, 아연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 플러스로 되면서 산화되고, 여기는 플러스로 음이온 전자를 한 개 잃었었는데 수소로 되면 수소 기체가 발생되면서 전자를 얻기 때문에 환원 반응 됐죠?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이거 진짜 몇 번째 정리하는지 모르겠는데, 자, 전자를 잃으면은 산화 반응, 전자를 얻으면은 환원 반응, 전자를 잃으면은 산화 반응, 전자를 얻으면은 환원 반응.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속 속으로 이렇게 말을 하시면은, 네, 여기 부분 다시 밑줄을 칠게요. 다시 이렇게 말을 하면은 여러분들 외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계속 반복하시는 거고요. 산화 반, 환원 반응의 동시성이죠. 여기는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데요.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야. 이렇게 각각 막 따로따로 일어난다는 게 아니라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거나 전자를 잃고 산화되면은 다른 물질은 반, 어, 반대로 산소를 잃거나 전자를 얻어 환원한다라는 거죠. 따라서 산화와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보자면은 이제 산화 환원 반응이 일어날 때 산화되는 물질이 잃은 전자수와 환원되는 물질이 얻은 전자수가 같다라는 것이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산소가 이동하는 산화 환원 반응을 전자 이동으로 설명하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마그네슘과 산소의 산화 환원 반응은 전자 이동으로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마그네슘은 전자를 잃으면은 산화되고 전자를 얻으면은 환원된다. 산소를 얻은 반응인 산화는 전자를 잃고 산소를 잃는 반응인 환원은 전자를 얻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 부분은 제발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봐주시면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꾼 화학 반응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광합성과 호흡이라는 주제부터 시작할 텐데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진짜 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광합성과 호흡 같은 경우에는 생물 단원에서 배웠습니다. 광합성은 동화작용, 합성, 흡열, 호흡 같은 경우에는 이화작용으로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반응으로서 발열, 분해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생물 단원에서 정리했고, 육 단원이 화학 반응에서부터 이제 또 한번 정리를 해 나가보도록 할 거야.
그래서 광합성과 호흡 각각 이렇게 꺾쇠 괄호 쳐주시고요. 광합성부터 보도록 할게. 식물의 엽록체에서 일어나는 반응으로서 이거는 그냥 중요하지 않으니까, 화학 단원에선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 정도로 대충 치도록 하고, 여기서부터 중요한 개념이 나오죠. 이산화탄소와 물로 포도당과 산소를 만드는 반응으로서 우리는 산화 반응과 환원 반응을 찾는 연습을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할 거야. 어, 우선은 요 육 씨오투 플러스 육 에이치 투 오가 합성돼서 씨육 에이치 십이 오유 플러스 육 오투, 요 광합성 반응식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우리는 선생님과는 산화와 환원의 반응을 찾도록 할게요. 우선 산화부터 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이제 산소를 얻고 산소를 잃는 산소의 이동으로서 보도록 할 거야. 여기는 지금 산소가 여섯 개 있죠? 반면에 여기는 육 곱하기 이니까 산소가 열두 개 있잖아. 산소가 여섯 개 있었는데 열두 개가 됐다고. 여기에 산소가 여섯 개가 추가됐죠? 산소를 얻었으므로 산화 반응이다. 산화 반응. 자, 반면에, 자, 반면에 여러분들 보세요. 책 보세요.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화살표 쳐주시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산소가 열두 개죠. 여기는 근데 산소가 여섯 개만 있죠. 여기서 여기서 산소가 어, 여섯 개만큼 나갔네. 산소를 잃어버린 거야. 이거를 환원 반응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됐죠? 자, 그 다음에 호흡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과 산소와 반응하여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고 에너지가 발생하는 비용으로서, 비용이 아니라 반응이죠. 이 에너지가 생명활동에 이용된다라는 거고요. 산화 환원 반응만 찾으면 돼요. 자, 우선 산화 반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소가 여섯 개였는데 여기는 산소가 열두 개가 되면서 산소를 얻는 반응인 산화 반응이 생-, 생겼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산소가 열두 개였는데 여기는 산소가 여섯 개가 되면서 산소를 잃었습니다. 환원 반응이 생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호흡은 에너지까지 딸려온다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화학 반응을 암기하셔야 되는 반응입니다. 화학 반응은 반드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암기를 해야지 문제를 푸는데 훨씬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야. 자, 우리 주변의 산화 환원 반응으로서 사과의 갈변, 손난로 염색, 고려 청자, 그리고 반딧불이의 불빛, 섬유 표백, 그 외에도 부패, 루미놀 반응, 폭죽놀이, 렌즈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문제 출제 요소는 덜 될 텐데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산화 환원 반응의 어, 예시로도 우리 주변에서 일상생활 속에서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으로 넘어와서 광합성이 뭐 지구와 생명에 미치는 영향은 우리가 지구단원, 생물단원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던 내용이야.
네, 여기는 별로 중요하지는 않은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화석연료의 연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화석연료가 뭔지부터 개념을 잡고 가야 되는 부분이잖아. 화석연료 같은 경우에는 지질시대, 이거 우리 칠 단원에서 배우는 내용인데 땅속에 묻혀 생성된 것으로 탄소와 수소가 화석연료의 주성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 어, 우리가 당장 석탄만 하더라도 이제 탄소와 수소가 있는 성분인 거잖아. 천연가스 마찬가지로 이 석탄, 석유, 천연가스가 대표적인 화석연료의 예시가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석연료의 연소이고요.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형광펜 해주시면서 시작하도록 할게. 화석연료가 공기 중에 누구와 반응하는 거야? 산소와 반응하는 거야. 산소. 주인공은 산소예요. 육 단원의 오십 퍼센트 절반을 차지하는 주인공이 산소이죠. 그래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고 많은 열이 방출되는 반응으로서 발열 반응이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고, 인류는 이런 연소할 때 열을 이용하여 교통이나 산업을 발전시켜왔다. 이 정도 아시면 되고요. 우리가 늘 알아야 되는 건 강조하지만 산화와 환원의 반응을 적절하게 구분하고 왜 그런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산소가 없죠. 근데 지금 이산화탄소 보면은 산소가 두 개가 생긴 거잖아. 산소가 없었는데 산소를 얻었다고. 산소를 얻었으므로 산화 반응이라는 거고, 산소가 네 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산소가 두 개가 되죠. 물 분자인 건데 산소를 잃었으므로 환원 반응 됐죠. 이것 봐. 계속 반복하니까 전혀 어렵지가 않아. 그래서 산소와 환원 반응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산화와 환원의 반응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구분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가 됐던 거고, 세 번째 주제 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주제는 철의 제련으로서, 제련이라는 말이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여기 정리해놨어. 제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들 제자와 불리는 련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것까지 모르겠지만 광석을 용광로에 넣고 녹여서 함유된 순수한 철을 얻는 과정을 제련이라고 하고, 그거를 철의 제련이라고 부른다고 한 게 있다는 거야. 이게 개념이고요. 산화철에서 산소를 제거하여 순수한 철만을 얻는 과정을 철의 제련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산화철의 주성분인 철광석과 코크스라고 하는 탄소, 탄소의 주성분으로서 이제 석탄을 높은 고온에서 구운 거를 코크스라는 물질이라고 하는데, 이걸 함께 놓고 가열한다면 제련을 해서 순수한 철을 얻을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산화와 환원 반응이 나타나는 것인데요. 코크스가 산소를 얻어서 일산화탄소로 산화된다는 것이죠. 주성분이 탄소라고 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 지금 산소가 없죠. 산소가 없는데 여기는 지금 산소가 두 개가 생겼습니다. 없는데 생겼죠. 산화 반응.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환원 반응 보자면은요, 산화철은 산소를 잃고 환원되고 여기는 산소를 얻어 산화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보도록 하자고요.
산화와 환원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산소가 세 개인데 여기는 지금 산소가 여섯 개죠. 산소가 세 개였는데 여섯 개로 늘어났다고 산화 반응. 몇 번을 반복하는지 모르겠다. 여기는 지금 산소가 세 개였는데 여기는 지금 산소가 없죠. 산소가 세 개였는데 영 개로 줄어들었다고 환원 반응. 산소를 잃으면 산화 반응, 산소를 잃으면 환원 반응 구분을 반드시 해주라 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철의 재련이 인류의 발전에 미친 영향으로서 여러 가지 도구와 무기를 만들면서 철기 시대를 함께하죠. 네. 그래서 오늘날에도 산업 전반에 철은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당연한 내용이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철의 부식 방지라는 부분 잠깐 보도록 할게요. 그리 중요하진 않은 내용인데 같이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 철은 공기 중에 산소 그리고 수분, 수분은 물이죠. 물도 이제 에이치 투 오라는 분자로서 엄연히 산소가 있는 거잖아. 이걸로써 붉은 녹을 만들고, 따라서 철의 부식을 방지하려면 산소와 접촉하는 것을 막아야 되겠지. 이러한 방법에는 뭐 페인트 칠이나 기름칠 같은 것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그 밖에도 이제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꾼 화학 반응의 공통점으로서 모든 게 다 산소가 관여하는 산화환원 반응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산화환원 반응 이번 시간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정리할게요. 여기 써놨죠? 산소를 얻고 전자를 잃는 반응을 산화 반응, 산소를 잃고 전자를 얻는 반응을 환원 반응이다 라고 한다는 거고, 여러분들이 각자 이런 철의 재련, 그리고 나트륨과 연소, 뭐 묽은 염산과 아연의 반응, 그리고 이제 광합성 호흡, 이런 등등의 주변에 있는 화학 반응에서 여러분들이 산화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환원 반응은 어디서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한 암기와 이해와 개념의 깔끔한 완벽한 정의를 이번 시간에 다 얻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꼼꼼하게 복습해 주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쭉 넘어와서 이제 네, 산과 염기 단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